두 차례 뜬공. 이번엔 땅볼 투수 옆 스쳤고 2루수 잡고 1루, 1루에서 세이프! 내안타. 김민성 선수가 눈빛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합의 판정을 요청하는 눈빛을 보냈고요. 네, 심판 합의 판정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1루에서의 아웃세이프 상황을 놓고 심판 합의 판정 신호를 보냈고 보시죠. 다시 봅니다. 네. 이 정도면 합의 판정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저희도 이런 거 있을 때 좀 얘기하고 싶어요. 예, 속마음은. 예. 근데 이제 혹시나 저희의 이야기가 심판들에게 좀 영향을 끼치면 어떠나 어떨까. 아, 어쩌나죠. 예, 왜 한국말이 잘 안 되나요? 네. 네, 돋보기까지 대드렸습니다. 김원섭 선수의 1루에서의 이 아웃세이프 판정을 놓고 넥센 히어로즈의 심판 합의 판정 요청이 있었고요. 아웃으로 선언이 됐습니다. 1사 주자 없습니다.